그리고 뭐 에이에스엘은 아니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.
줄현택 케이엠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내가 왜 그런 생각했냐면은 아니 내가 다른 게임을 하면서 다른 게임을 하면서 욕 졸라 처먹고 뭐냐 그 패, 패배감을 많이 받을 거 아닙니까? 다른 게임 하면서. 근데 스바롬들 이거 내가 그래도 내가 잘하는 게임이 스타인데 그래도 이런 사람들 정도야 뭐 어? 그냥 뭐 손가락 몇 개 가지고 해도 뭐 이기는데, 그러니까 약간 스타가 자꾸 하고 싶더라고. 그런 느낌이었어. 뭔, 뭐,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와 막 씨 나는 이게 너무 잘하고 싶은데 자꾸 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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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니까 막 씨, 깨끼들 진짜 졸라 짜증나거든요. 근데 그런 마음, 그런데 마음 한켠에 하, 씨, 스타 해가지고 ladder 새끼들 막 뚜까 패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이제 딱 승리자 마인드, 승리자 그런 기분을 좀 얻는 게 약간 좀 그립더라고.
JD 밑줄 밍밍님 별풍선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. 내 이름은 이제동.
그래서 어, 그래서 오늘 방송 킨 거예요. 근데 스타 해도 저번 주였나? 스타 해도 ladder 해도 발리더라고. 나도 이제 하도 게임을 안 해서 그런가. 나 빡게임을 안 해서 그런가 실력이 많이 떨어졌어. 폼이 좀 낮은 낮은 점수로 좀 해야 될 것 같아. 보니까 높은 점수로는 ladder 높은 점수로는 이제 승률을 보장하기 힘들더라고.
레인썸머님 별풍선 열. 형님 스타이 테란본좌 조성주 선수가 오늘 형이 우상이랍니다.
뭐라카노 자꾸 그런 말은 새끼야 좀 길게 좀 새끼야 써라 임마.